아이씨.
봅시다, 얘들아. 어, 우리 지난 시간에 it의 여러 가지 쓰임에 대해서 배웠어, 그지? 어, 첫 번째 뭐 배웠어? It.
신, 신주어가 있죠.
어, 맞아,
대명사.
그것 이것.
맞아. 그치? 대명사, 그지? 이것. 어, 이것은이란 대명사 두 번째. 순서대로 한번 가보자.
가주어.
그렇지. 가주어, 진주어. 어, 우리 it. 아, 그리고 또.
관계대명 아닌데.
It 이니까.
관계대명사 대시 대시구나.
그치? 관계대명사는 that이고. It 뭐 있었어?
비주어.
그렇지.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어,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배웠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it that 강조구문, 어, 이라고 네 번째 배웠는데 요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라고 했어요. 그죠? 어, 그래서 포인트 체크 얘들 한번 가봅시다. 문제 풀어 오신 거 채점 예쁘게, 예쁘게 한번 해보세요. A번에 일 번. 앞에는 it이고요. 뒤에는 to, forgive him. 음, it, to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번에 얘는 앞에는 it이고요. certain 뒤에는 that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앞에는 it, 뒤에는 to. 그 다음에 사 번에 앞에는 it, 어, 앞에밖에 없네. it. 그 다음에 오 번에 it, 뒤에는 that. 또는 who도 괜찮아요. that 또는 who. 음, that을 쓰셔도 좋고 또는 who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B번에 일 번 it, 이 번 it, 삼 번 it, 사 번 it, 오 번 was, 육 번 it, 칠 번 it, 팔 번 was, 구 번 is, 십 번 it 습니다. 여러분 틀린 거 한번 그냥 같이 보자. 불러보세요. 이, 이, 이칠칠 A번 틀린 거 없어요? B번은
구 번이요.
구 번 또
삼 번, 십 번.
삼 번, 십 번 어, 또 없어요? 어, 얘들아, 여기는요. 얘가 that이 that이 틀렸거든? 근데 that이 왜 틀렸을까? 음, 잘 봐봐. 얘들아, I는 주어지. 그리고 주어 뒤에 think라는 목적어가 와 있어요. 그죠? 아, think라는 sorry 동사. 그지? 그래서 I가 주어, think가 동사. 그 뒤에 얘들아, this 거기부터 by tomorrow까지 끝까지 밑줄 그어봐.
어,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이해는 생략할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얘들아, think가 우리 무엇 무엇을 생각하다라는 삼형식 동사예요. 그죠? 어. 그래서 얘는 목적어를 반드시 가져야 돼. 근데 목적어라고 바, 저기 하기에는 지금 뒤에 누가 와 있어? 절이 와 있어. 어. 근데 이렇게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왜? 누구 때문에? 생략이 가능한 접속사 that 때문에. 어. 이 자리에 얘들아 that이 있다고 우리가 보는 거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that 주어 동사는 하나에 뭐라 그랬어?
명사.
명사죠. 그렇지. 이 주어랑 동사가 한, 명사가 너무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앞에 이렇게 that이 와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주어가 동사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이라고 어, 해석이 되고 얘가 하나의 어떤 어, 저기 단수 동사로서, 아니 저기 단수 명사로서 쓰인다 그랬어. 그죠? 어, 그래서 여기도 아이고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얘들아, 안 해봤더니 this is impossible 다음에 to 나와 있어. 그죠? 어, 지금 여기 봤더니 impossible이라는 보어가 나와 있는데 이것은 가능하다. to부정사 하는 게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근데 얘들아, 잘 봐봐. 어, 이것은이라고 해석하는 게 얘가 지금 뭘 지칭하는 거야? 지칭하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가 돼야 돼? 가주어 it이 돼야 돼. 그래서 어, 지금 to 이하가 진짜 주어인 거야. 얘가 끝마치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됩니다. 아셨죠? 다시 얘가 this가 될 수 없는 이유가 뭐야? this는 뭐야, 얘들아? 지시 대명사지. 그럼 앞에 이 명사에 대해서 한번 언급이 돼 있어야 돼. 근데 명사가 있어, 없어? 없어요. 어, 그래서 얘는 it 구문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어, 아무 뜻이 없는 그냥 자리만 채우는 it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구 번에 it are이야. 뭐야? it에 맞는 저기 누구예요? be동사가 is죠. 그죠? 그 다음에 십 번에 We made them possible to pass the bill입니다. 그럼 얘들아, 일단 얘가 them이 맞는지 아니는지 보려면은, 그죠? 음, 이 them에 상응하는 애가 있어야 돼. 그죠? 근데 일단 얘도 봐봐. 똑같은 맥락에서 아까 했던 we made 아무리 찾아봐도 복수 명사가 있어요, 없어요? them을 받을 수 있는?
없어.
없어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얘들아, 위에다가 주어라고 쓰세요. made에다가 V 표시 동사. 다음에 얘들아, them이 어 굳이 따지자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저.
목적어. 그렇죠. 목적어. 그리고 possible에다가 밑줄 긋고요. 오땡씨 목적 보어라고 쓰세요. 쓰셨어요?
Impossible pass the bill. 어, 얘들아 이렇게 돼 있네, 그지? 일단 봅시다. 여기 주어 made 동사라고 했어, 그지? 그리고 얘가 목적어고요. 얘가 목적 보어야. 그럼 얘들아 해석은 일단 어떻게 돼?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어 목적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게 만들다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목적어가 가능하게 만들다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얘들아 얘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도대체? To pass the bill. 얘는 뭔데? 라고 봤을 때 어, 말이 되게 해줘야 돼. 그지? 말이 되게 해줘야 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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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말이 되게 해줄까? 어떻게 하면 돼? 이 them을요 여러분 얘를 it으로 받으면 돼요. 어, 얘가 뭐다? 가 주어가 아니라 가 목적어가 됩니다. 그럼 진목적어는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얘가 진짜 목적어인 거야. 그죠? 그럼 여러분 해석 어떻게 해주면 돼? 목적어 자리에 얘들아 이 to를 넣어서 해석해봐. 어떻게 돼요? Pass the bill 하면 뭐야? 청구서를 보내는 것이 가능하게 만들었다. 누가? 우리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어. 근데 얘들아 왜 이렇게 쓸까 굳이? 왜 지금 목적어 자리에다가 굳이 it을 넣고 어, 얘 진주어를 목적보어 뒤에다가 이렇게 놨을까?
목적어가 너무 길어서.
목적어가 길어서 맞습니다. 얘들아 어, 거기 위에다 쓰세요. 목적어 어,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올 경우에 이 to 구문을 쓴다. 즉 가목적어를 쓴다는 말이죠. 어, 가목적어. 가목, 진목. 다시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어 자리에 누가 들어가야 될 때, to부정사가 들어갈 때, 어, 얘를 it to 구문으로 만들어 써주면 돼. 그러니까 보기 좋게 여기 앞에 it으로 쓰고 to를 저기 마지막에 쓰는 거야. 목적보어 맨 뒤. 됐습니까? 다음에 어, 십 번까지 했고 얘들아 넘어가셔서 백 몇 페이지라고?
팔십오.
음.
백팔십일 쪽이요.
오 초, 오 초.
육 쪽? 오 쪽. 가봅시다. 음. A번에 다 부를게요. 일 번에 all, 이 번에 was, 삼 번에 were, 사 번에 every, 오 번에 comes, 육 번에 months, 칠 번에 man, 팔 번에 warm, warms, 어. 구 번에 other, 십 번에 both, 십일에 each, 십이에 both, 십삼에 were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B번에 일 번 and, 이 번 was, 삼 번 were, 사 번 was, 오 번 weeks, 육 번 is, 칠 번 is, 팔 번 was, 구 번 other, 십 번 man, M E N. 됐어? 얘들아, 틀린 거 한번 불러볼게요. 이백팔십오 페이지.
B의 이 번이요.
B의 이. 다음에 없어요?
B의 십일, 십이.
B의 십일, 십일 또 없어? 정말? 진짜? 얘들아, 일단 볼게요. B의 이 번 보세요. 지금 주어가 all of 뒤에 셀 수 없는 명사 올 수 있다 그랬어. 그죠? 했을 때 셀 수 없는 명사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
단수
그렇죠. 그래서 was로 바꿔주셔야 돼요. 어. furniture 가구는 셀 수 없습니다. 그치? 근데 굳이 내가 수, 저기 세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셀 수 있어?
A piece.
그렇지. A piece of 어, 라고 셌었죠. 그죠? 그 다음에 십일 번에 all children입니다. 그치? 모든 아이들이 뭐예요? 어, 모든 아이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이렇게 되네. 그지? 바로 사랑이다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얘들아, 저기 all children 다음에 all children need가 주어야. 그지? 그래서 어, need는 필요. 지금 need 뒤에 얘들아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 그지? 음. 그렇기 때문에 need는 셀 수 없는 명사라고 취급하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야 돼? is. 그죠? 음. 그다음에 십이 번에 the three little pigs 작은 작은 아기 돼지가요. help one 다음에 other to build a good house 그랬어. 그죠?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일단 해석이 어떻게 돼?
얘들아, one another이 돼야 되겠네. 왜? Other 앞에 이렇게 단수명사 붙을 수 있어, 없어? 없어. 어, one other 이거 안 돼. 어, 지금 one other이 하나의 명사가 되어야 되는 거야. 왜? 지금 뭐야? 자, 봐봐. 어, 이 세 마리의 아기 돼지들이 도왔다. 누구를 도왔다. 이렇게 돼야 돼. 그치? 그래서 또 다른 한 하나를 도왔다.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one another이 돼야 돼. 어, another은 단수명사랑 결합할 수 있거든요. 어. 그죠? 그다음에 얘들아, 이백팔십육 페이지 우리 한번 보십시다. 이백팔십육 페이지. 어, 부정대명사예요. 부정대명사. 여기도 우리가 역시나 어, 한번 배웠던 친구들인데 누구누구 있냐 봤더니 긴 명사들에 해당되는 애들이었어. 그치? 누가 누가 있었어? Something, someone, somebody, 그죠? 또 no one, nothing, nobody 이런 친구들. 어, 이런 친구들. 그리고 everyone, everybody, everything 또 포함. 그래서 얘네들은 긴 명사 취급하고 어떻게? 형용사가 앞에서 이 명사를 꾸며줘요? 뒤에서 꾸며줘요? 뒤, 뒤에서.
앞에
어, 명사의 뒤에서. 예를 들어 우리 to부정사 할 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할 때도 배웠었어. 우리 something 만약에 차가운 마실 무언가 이렇게 쓰고 싶어. 그럼 어떻게? 일단 무언가니까 어떻게 써야 돼?
Something cold
그렇지, something. 그렇지. 그다음에 그렇지, to drink.
to drink.
에, 얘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마실 무언가인데 형용사도 또 꾸며주고 있어. 차가운 무언가. 어, 그래서 순서는 어떻게 된다? 우리 이렇게 긴 명사를 꾸며줄 때는 누가 먼저 써야 돼? 어, cold라는 형용사가 먼저 앞에 오고요. 그리고 뒤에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to부정사나 뭐 분사 같은 친구들이 뒤에서 꾸며주게 됩니다. 아셨죠? 음. 그래서 이렇게 어, 긴 명사들을 다 뒤에서 어, 꾸며주고요. 그리고 얘들아, 어, 우리 nothing, none 거기 사 번 보세요. Nothing, none 이런 친구들은 음, 우리가 보통 어, 거기 첫 번째 줄에 얘들아 none of his song 보이세요? None of his song. 어 이렇게 앞에 얘들아 none, not, nothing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문장에 누굴 부정해주라 그랬어? 동사를 부정하시면 깔끔하게 해석이 돼요. 볼까? 그의 어, 노래 중 어떤 것도 was not popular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인기가 있었어, 없었어? 인기가 없었다. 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들아 nothing 또 뭐 있어? Something, anything 이, 이런 친구들 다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해줍니다. 아셨죠? 어, thing으로 끝나는 단수 취급. 그죠? 그리고 얘들아, 이거 애들이 되게 많이 질문했던 건데 something이랑 anything 중에 선생님 뭐 써야 되는지 좀 헷갈려요 라고 하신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어?
긍정, 부정.
그렇죠. 우리 some이랑 any의 차이 배웠었어, 그지? Some은 긍정문에서 쓰고요. any는 부정문에서 어, not 같은 친구들, never 같은 친구들이 붙어있는 문장에서 우리가 any, any를 썼었어. 똑같아. anything도 어, 부정문에서 저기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anything은 또 그렇지, 의문문에서 써요.
물어볼.
근데 얘들아, 여기서 헷갈리는 게 something도 의문문에서 쓰여요. 어, 간혹 가다가. 그래서 아예 뭐 저기 아니라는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장 크게 보셔야 될 게 뭐예요? 일단 부정문이다. 그리고 의문문이다 하면 뭘 써주라는 거야? anything을 써줘라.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저기 어 여기서 연장으로 something이랑 any, anything의 차이 보시면은 어 요런 똑같은 패턴으로 someone, 또 뭐가 있겠어? anyone, 그죠? 또 somebody, anybody 어 다 이렇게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답을 골라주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그죠? 그래서 요런 대명사가 있다. 그래서 none이랑 우리 nothing까지 배웠습니다. 하셔서 여러분, 우리 숙제는 이백팔십육 페이지부터 뒤에 얘들아 예상 문제 그냥 쉬우니까 우리 한번 풀어보십시다. 음. 예상 문제 모르는 거 있으면 얘들아 앞으로 돌아가셔서 문제 푸시고요. 어, 여기 대명사 파트에서는 여러분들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서 아마 어, 아주 easy하게 문제를 풀어 푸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뭐 틀리더라도 어, 너무 멘붕 오지 마시고 대명사 파트니까, 그지? 음. 대명사 파트는 얘들아 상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 상식이야. 그래서 다루면 좋죠. 우리 상식이 올라가니까. 근데 이거를 막 되게 비중 있게 음, 몇 차례에 걸쳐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거. 왜? 우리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 시점에서 내신 대비를 해야 되잖아. 어, 그래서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백팔십육 페이지부터 이백구십 페이지까지 풀어오세요. 이백팔십육부터 이백구십까지.
그치.
음.
성구야, 지금 시험 부탁해.
저 근데 독해 단원 외워야 돼요.
아, 진짜.
아, 유튜브
오늘 못 보겠네, 성구.
아, 너무 진짜. 아.
형 못 보고 집에 가겠네.
집에 가서 보고 올게요.
네, 컨닝이에요 지금.
집에 가서 보는 게 어딨어.
어, 쌤이 왜 전에 그러셨었는데 전에는.
맞아, 맞아.
집에 가서 보라고?
음.
일단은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